네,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리플의 내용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자, 전일까지만 해도 리플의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제가 차트상 말씀드렸습니다. 예쁜 엉덩이 모양을 조금씩 만들려고 하는 리플의 모습이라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살짝 짝꿍댕이긴 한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여기 전 고점 보이시죠? 이 가격대, 정확하게 560원 정도 가격대를 강하게 이탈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날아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그랬습니다. 1번 궁뎅이, 2번 궁뎅이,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인 쌍바닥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차트상으로도 지금 굉장히 좋은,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지금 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560원 돌파가 일단은 리플에 대한 1달러, 우리 1달러 가는 거죠. 1달러를 가기 위한 가장 큰 관문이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그러면 과연 이 관문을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이야기, 강력한 뉴스, 특히 SEC와의 관련된 소송 관련된 이야기들 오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장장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제 영상은 참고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제 방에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 원문 한번 또 갖고 왔습니다. 탑 트레이더의 강력한 상승을 말하고 있는 이 원문 리포트, 그 리포트가 다들 중요하다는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왜? 이분들이 실은 고래들이고요. 이분들이 쩐주거든요. 이분들의 의견이 곧 시장의 상승과 하락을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자, 과연 XRP가 1달러가 곧 올 수 있을까라는 아주 강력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달러 와야겠죠? 와야만 합니다. 그쵸? 여러분들, 자, 좋은 이야기 오늘 얘기를 나눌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실은 이걸 좀 실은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100배 상승할 수 있는 crypto 역시 오랜만에 제가 좀 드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나왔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무료로 제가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100배가 어떻게 갈 수 있어? 라고 물어보시는 분 계세요. 자, 이거는요, 2023년도 1분기입니다. 상반기에 상장 예정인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대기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00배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아니, 100배가 뭡니까? 1000배도 가능하다는 얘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이 코인이 오랜만에 발견이 되었고, 제가 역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겠다는 얘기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선착순으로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100배 상승할 수 있는 2023년도 1분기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 코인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안 가져가시면 무조건 손해시겠죠? 자, 상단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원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오랜만이라서.
자, 지금 FTX 사태로 인해 가지고 크리스로 인해 가지고 푸시 매우 밀렸습니다, 지금. 자, 중요한 것은 리플이 계속해서 SEC와의 법정 다툼이 여전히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점점점 불안감이 커지고 있지만, 그런데 우리 계속해서 긍정적인 어떤 이야기, 리플에 관련된 얘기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게 조금 걸려요. 저는 이 부분 때문에 약간 많이 걸린다고 그랬으면 이게 이들이 무슨 얘기를 했죠? 자, LBRI에서 결국엔 SEC가 성공을 했습니다. SEC가 승소를 했습니다. 승소. 자, 여기 간단하게 좀 나와 있는데 2021년 LBRI가 등록 중인 증권인 LBC 토큰을 제공했다는 혐의로 제기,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똑같은 케이스로 SEC가 했는데 이게 승소가 돼버렸다는 겁니다. LBRI가 계속해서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기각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자, 이게 똑같은 지금 리플과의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리플에 대한 일단은 강력한 상승 결과에 대해서 일단은 안 좋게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리플의 가격이 지금 하락한 것들이 다시 한번 절대로 올라올 수 없을 정도로 일단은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탑 트레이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리플의 승소는 바로 1달러까지 그 이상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기회를 다 갖고 있는 바로 승소를 위한 우리가 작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모든 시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워닝을 얘기하고 있고요. 조심조심하세요. FTX 사태로 인해 가지고 더욱더 가격을 짓누를 것입니다. 또 게다가 지금 FTX와 관련해서는 알라메다 리서치죠. 여기가 엄청 또 crypto 생태계에 많은 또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얘네들이 또 부도가 나면 이 알라메다 리서치에서 투자한 그 자금을 또 회수를 해야 되는 거죠. 갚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코인에 대한 강제 청산이 일부 좀 들어갈 거거든요. 거기에 또 리플이 또 안 들어갈 리가 없겠죠. 리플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솔라나만큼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리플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 결국 LBRI 사태로 인해서 일단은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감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는 거죠. 자, 그러나 우리의 리플을 옹호하고 있는 변호사께서는 이 케이스는 우리와 완전 다르다. 다릅니다. 리플과 지금 LBRI 사태는 완전히 다릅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면서 리플에 대한 승소가 확실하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거든요. 자, 따라서 확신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몇 달 안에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조금은 불안한 듯한의 리포트가 지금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 내용만 봐서는 참 이거 리플 너무 불안하고 이거 사야 되는 거야, 괜찮은 거야 라는 판단을 하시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승소 관련된 얘기는 계속해서 시시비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디서는 무조건 승소할 수밖에 없다. 뭐 아미쿠스의 뭐 11군데에서 이야기가 나오면서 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 같은 리포트들은 아, 좀 불안하다, 조심하자 이런 리포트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것에 대한 시시비비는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을 그러니 끝까지 계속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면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정확하고 확실하게 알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하게 나오는 것은 바로 여기 보이시죠? 알고랜드도 보이시고 여기 밑에 칠리즈 보이실 겁니다. 이건 바로 카타르 월드컵 수혜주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카타르 월드컵 관련된 이야기가 있고요. 저는 참고로 카타르 월드컵으로 통해 가지고 FTX도 일단 잊어버릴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 리플의 훈풍이 불어오면서 일단 반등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 예, 뭐, 아이고, 자랑 한번 해야겠죠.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지금 후오비를 이용하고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엄청난 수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00%, 420%, 44%, 42%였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시장입니다. 11월 16일 수요일, 오늘 시장 11월 17일 목요일 역시 26%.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맞춰드리기 때문에 제 방이 정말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방도 역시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죠. 감사합니다.